사랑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키트는 바로 화홍문입니다. 자, 화홍문은 뭐죠? 맞아요. 수원 화성 행궁의 북수문이었죠. 이 북수문은 7개의 구멍으로 물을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번 키트 한번 만들어 보면서 우리 이 공간을 좀 이해해 볼까요? 자, 그럼 제일 먼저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건데, 이 비닐을 뜯자마자 너무 기분이 좋아서 다 뜯어버리면 나중에 아, 이게 뭐였지? 이게 2번이었던가? 라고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필요한 순간마다 뜯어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런 뾰족한 도구가 있으면 이런 작은 구멍들을 뚫기가 용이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클립 하나 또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자, 제일 먼저 7번. 네, 지지대 역할을 할 7번. 네. 자, 그리고 2번. 2번. 네. 이번에 여기 구멍 뽕뽕 뚫어줄게요. 네. 뽕뽕 뚫어줄게요. 이런 구멍들은 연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해줘야 나중에 연결할 때 좀 용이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뜯고. 자, 그 다음에 4번. 4번도 필요하네요. 4번. 자, 4번. 4번에도 여기 구멍이 있어요. 숑숑숑. 예, 숑숑숑. 숑숑숑. 네. 자, 그러면 이제 7번과 4번을 먼저 연결을 할게요. 대신 7번을 이렇게 딱 접어주는 거예요. 딱 접어서 보면 여기 홈이 있잖아요. 이렇게 홈이 보이죠? 예, 이 홈이 바로 여기랑 연결이 되고 여기가 바로 이 구멍과 연결이 되는 겁니다. 짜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됐잖아요. 이 연결된 부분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안쪽으로 헷갈리지 마세요. 자, 이렇게 짜잔. 자, 이렇게 짠. 자, 짠 하고 이렇게 접혀지는 거예요. 그 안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에요. 네, 이런 모양. 자, 아시겠죠? 조금 헷갈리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두고, 자, 그 다음에 20번과 21번 한번 뜯어볼까요? 네, 20번과 21번을 뜯어서 이 구멍들을 다시 송송송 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20번과 21번은 보면 이 옆에를 마감질 쳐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 이 하나, 둘, 셋 보이시죠? 이 하나, 둘, 셋. 예. 이게 잘 만나야 돼요. 여기 짠, 짠. 네.
잠깐만요. 자, 여기 짠, 짠, 짠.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짠, 짠, 짠. 이렇게. 예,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는, 네, 흘러내려가는, 예, 단이 만들어진 거죠. 자, 이걸 여기다 이렇게 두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1번. 네, 1번. 와, 드디어. 예. 물이 지나다니는, 물이 통과하는, 네, 문. 네, 해당하는 부분이죠. 짠. 여기도 다 뜯어주고. 자세히 보면, 네, 뚫어야 될 게 되게 많거든요. 이 안에 뚫어주고, 뚫어주고, 예, 뚫어주고. 예. 이 화홍문 위에는 이렇게 예전에는 군사시설로 써왔지만 지금은 많은 수원 시민들이 여기에 앉아서, 예, 주변의 풍광을 바라보며 쉬는 공간이 됐습니다. 여기 구멍 두 개, 여기 홈이 두 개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 예, 만나는 거예요. 맞물리는 거예요. 이렇게 딱 맞물리는 거. 그리고 그 옆에 또 이렇게 맞물리죠? 여기 이렇게 맞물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맞물리는 거예요. 자, 짜잔. 자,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3번. 3번. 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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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어. <laughs> 자, 이렇게 또 다 퍼주고. 3번과 8번을 우선 연결한 다음에 이 본체랑 또 연결을 할 거니까 3번 이걸 다 뜯어주시고 그 다음에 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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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8번, 8번에 보면 뭐가 이렇게 꽂히는 게 많을 건가 봐요. 그죠? 자, 이렇게 뚫어주시고, 네. 뚫어주고, 자, 3번과 8번이 만나는데 여기와 위에와 만나는 거예요. 짜잔. 위가 이렇게 맞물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맞물려졌나요? 그럼 이제 여기를 또 연결해서 한번 부착해 볼까요? 여기는 밑에 여기 아까 봤던 구멍 4개 보이시죠? 거기랑 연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는, 아이고, 내가 이걸 또 안 뚫었네. 이런 데니까. 여기 미리 눈치채고 뚫은 친구들은 아주 훌륭해요. 저는 실수. 자, 이렇게 놓쳐요. 이렇게 안 보여. 잘 구멍이. 자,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랑 여기랑 지금 이게 다 이렇게 쫙 붙여줘야 돼요. 자, 한번 맞물려 봅시다. 우! 이런 식으로 깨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자, 소중해요. 예. 이 키트가 하나하나 한번 실수하면 키트를 하나 다시 쓰는 거라서. 이렇게. 우선 여기부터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밑에를 연결해 봅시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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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자, 이렇게 된 거. 자, 보이시나요? 네. 아, 깔끔하게 됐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은 16, 15번. 이 위를 한번 꾸며볼게요. 이 위에 있는 것들 16, 15번. 제일 먼저 16. 짜잔. 이거는 이렇게 딱 접는 거다. 그죠? 그리고 여기 구멍을 뚫고, 그러면 여기, 예, 여기다가 딱 꽂고, 저기다가 여기 구멍이 좀 넓은 데 보이시죠? 이건 두 겹이니까 넓잖아요. 자, 이렇게 넓은 데로 다 꽂고, 아니, 이렇게 꼽으면 안 돼. 이렇게 꼽아야지. 예. 이렇게 꽂고, 자, 이 모양이에요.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또 15번. 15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겹이니까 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서로 마주보게 이렇게. 자, 이런 모양이에요, 현재. 자, 이런 모양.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뭐죠? 맞아요. 노란색이죠? 10번. 10번입니다. 10번을 뜯어요. 짠. 10번을 뜯고 여기 보면 이 홈들. 자, 여기에 있는 것들이 여기에 맞물리도록 하고, 여기 아까 우리 방금 만든 거 있잖아요. 거기 여기 딱 끼도록 하는 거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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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까지 됐나요, 다들? 네. 그리고 이제 12번, 12번.
이렇게 화홍관창을 조망하는, 예, 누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화홍관창이 뭐라고 그랬죠? 맞아요. 비가 많이 내리고 난 다음에 이 북수문에 가면 물이 세차게 흐르는 것을, 그 장관을 볼 수 있어요. 그 장관이 너무 아름다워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예, 해설할 때 들으셨죠? 자, 여기 두 개의 구멍에 여기가 맞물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짜잔, 짠. 이렇게, 네, 만들어졌고요. 자, 그러면 6, 19, 6번과 19, 6번. 짜잔. 이렇게, 예, 나무도 심어주고. 자, 그 다음에 19번. 여기다 이렇게 나무도 심어주고. 6번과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은 11번, 17번. 여기에 또 잡아줘야 되잖아요. 네, 11번, 17번. 11번부터 먼저 뜯을게요. 11번, 17번. 여기 또 이렇게. 자, 11번, 17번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짜잔. 이렇게 꽂아지는 거예요. 짠! 아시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여기 홈과 여기들이 맞물려서 이렇게 짠! 여기까지, 예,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3번, 14번, 13번, 14번, 13번, 14번. 이거 먼저 뜯어졌네. <laughs> 네, 여기 13번, 14번이죠. 13번, 14번이 여기 옆에. 여기 옆에. 어이구, 아까 안 뜯어줬네. 여기. 짜잔. 여기. 네. 자, 어떻게 들어가요? 맞아요. 이게 이렇게. 예. 짜잔. 이렇게 꽂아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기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네, 이런 식의 모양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9번, 9번. 여기 먼저 뜯어진 거예요. 그렇죠. 9번, 9번에도 여기 구멍 송송송. 자, 지붕을 세우는 거예요. 지붕을, 자, 이렇게 지붕을 세워주고, 짠, 짠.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뒤집어주면 돼요. 짠, 짠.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하나씩 넣어주면 돼요. 짠, 짠. 그 다음에 여기도 가운데 딱 집어줘요. 가운데를 잘 집어줘야 돼요. 왜냐면 가운데가 잘 집어줘야, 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또 짠. 구겨지면 안 돼. 네, 네, 네. 오케이. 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자, 요런 모양이 됩니다. 짜잔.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이 바로 뭐죠? 네, 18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파고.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싹 접어줘요. 싹 접어서 여기와 여기가 맞물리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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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서로 맞물, 짠! 이런 모양으로. 자, 그리고 드디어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이에요. 짠, 5번, 5번, 5번. 자, 이 5번으로 여기를 쑥, 쑥, 쑥 해주면 짜잔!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본 거는 맞아요. 수원의 북수문, 네, 화홍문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수원에 가서 수원 화성을 둘러보면서 이런 화홍문에 앉아서 수원의 전경도 한번 보면 남다른 감회가 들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끝낼게요. 안녕!